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다이소 메이크업 찍으려고 왔는데 그래서 이미 이렇게 쇼핑을 마친 상태입니다. 이거 가지고 집에 가서 다이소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제가 다이소 제품들을 털어왔어요. 오늘 다이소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 일단 이렇게 생얼로 왔고요. 일단 머리는 세팅을 하고 왔는데 처음에는 쿠션을 샀어요. 짜잔! 이 다이소의 오천 원짜리 쿠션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이스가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진짜 이거 콩순이 에디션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안에는 그냥 원형이 아니고 물방울 모양의 퍼프가 들어있고요. 생각보다 부드럽고 괜찮아요, 퍼프. 안에 이렇게 위생 뜯어주고 오, 생각보다 골고루 묻혀있는데요? 한번 올려봅시다. 쿠션을 이렇게 골고루 열심히 덜어낸 다음에 오, 되게 약간 노란기가 도는 타입입니다. 두껍게 올라가요. 덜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은 두껍게 올라가는 느낌? 저는 공일 라이트 베이지를 샀는데 어, 좀 밝은 느낌이에요. 오, 근데 생각보다 글로우하고 촉촉하다. 약간 노란기 도는 거 빼고는 어, 진짜 괜찮다. 아, 근데 이렇게 바르다 보면은 이런 찍힘, 역시 밀착력 부분에서 이런 찍힘이 좀 있다. 일단은 찍힘 말고 추가 컨실러 필요 없이 잘 발린 것 같습니다. 음, 좋은데? 그 다음은 제가 이렇게 다이소에서 한참 유행했던 똥퍼프가 있었잖아요. 기존에 제가 쓰던 클리오의 컨실러를 이용해서 똥퍼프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 퍼프가 천 원이다? 일단 가격에서는 굉장히 만족을 합니다. 음! 되게 땅땅할 줄 알았는데 엄청 땅땅한 느낌은 아니에요. 폭신폭신한데요? 그래서 일단 컨실러를 다크서클 부분, 코끝에 살짝, 그리고 입가. 오! 아, 이거 퍼프 되게 괜찮다. 아, 역시 똥퍼프 똥퍼프한 이유가 있네. 이거 컨실러 바르기 너무 좋다. 오, 전 이거 앞으로도 퍼프 좀 쟁여놓을 듯? 그 다음에는 제가 팩트를 두 가지를 샀어요. 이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하나는 입큰 퍼스널 퍼퓸 파우더 팩트 이십일 호가 있고 하나는 personal tone correcting blur 팩트 라벤더 색상을 샀어요. 이 라벤더는 노란기를 좀 잡아준대요. 이 팩트는 좀 더 피부톤 균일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걸 써보고 이쪽은 이걸 써보도록 할게요. 안에는 이십일 호 톤의 파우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골고루 묻혀서 피부에다 올려볼게요. 오, 진짜 소량만 해도 팡팡팡팡이다 지금.
파우더 처리 바로 다 된 거 보이세요? 괜찮네. <laughs> 이거 완전 뽀송뽀송하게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할 것 같은데? 여기가 안 한쪽, 여기가 한쪽. 반대쪽은 이 톤 correcting으로 한번 발라서 노란기가 좀 잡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좀 약간 기대돼요. 이렇게 라벤더 색상을 톡톡톡톡톡. 아, 확실히 tone up되는 느낌이에요, 여기는. 이거는 살짝 요 위주로 바르고 여기는 나머지 잔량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보면은 여기보다 여기가 좀 더 색감이 도는 게 느껴지세요? 이건 파우더로 좀 tone up하고 싶다 하면은 요거 써도 나쁘지 않을 듯. 아니, 생각보다 다이소 화장품 좋아서 나 지금 좀 약간 당황스러워. 여긴 여기대로 되게 수수하게 톤이 균일해져서 좋고 여긴 여기대로 라벤더로 tone up이 되니까 노란기도 조금 잡히면서 약간 러블리한 느낌의 피부톤이 되거든요? 그 다음은 일단 눈썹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은 태그 슬림 브로우 펜슬 일 호 다크 브라운. 일단 이 브로우 펜슬을 좋았던 점이 두꺼운 게 아니고 이런 슬림형으로 나왔더라고요. 이거부터가 벌써 마음에 듦. 슬림형. 오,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냥 동글동글한 것보다는 좀 더 모양을 잡기 편하도록 날카로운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눈썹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삼천 원, 삼천 원짜리 아이브로우 펜슬 과연 어떨지. 발색력 뭐야? 와, 일단 발색력이 굉장히 좋아서 손끝에 힘을 정말 풀고 살살살살 그려줘야 된다. 와, 근데 발색 미쳤다. 그리고 부드러워. 짠! 근데 좀 발색이 너무 세긴 하다. 그래서 얘로 열심히 문대준다. 근데 이렇게 문대면 또 자연스러워진다. 어때요? 괜찮죠? 그리고 제가 섀도우는 못 구했어요. 다 품절이야. 그래서 섀도우는 원래 기존에 있던 투쿠포스쿨 섀도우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빨리 아이 메이크업 넘어가고 싶은 <laughs> 아이섀도우로 넘어갑니다. 아이섀도우 트윙클팝의 glitter layering eye palette 공삼 브라운 레이어로 샀어요. 색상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짜잔! 지금 한번 눈두덩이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이스로 얇은 거. 오! 일단 발색력은 굉장히 좋습니다. 언더에도 살짝만 한 번만 터치해줍니다. 발색력은 막 엄청 진하지도 않고 그냥 적당하게 발색 좀 잘 되는 느낌? 그 다음에 약간 금 반짝이가 들어가 있는, 금펄이 좀 들어가 있는 거를 이걸로 일단 음영을 넣어줍니다. 짠! 이 정도.
그리고 제일 어두운 색상으로 마지막 음영 넣어줍니다. 이 아이라인 그리는 쪽에 저는 눈이 좀 들려있는 타입이라 이쪽 음영을 꼭 넣어줘야지 눈이 좀 더 자연스럽게 고혹적인 느낌이 나거든요. 오, 완전 브라운. 그리고 요 펄! 이 눈두덩이 위에 여기에다만 살짝만. 오, 근데 펄 자글자글한 펄이에요. 아니, 펄은 또 왜 이렇게 잘 올라가? 근데 확실히 좀 골드, 옐로우 이런 느낌이 돌아서 그런 거 안 어울리시는 분들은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막 그렇게 잘 어울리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짠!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이 섀도우는 완성이 됐고요. 섀도우도 뭐 나쁘진 않다. 그 다음에는 이제 트윙클팝의 sparkling eye stick 공일의 파인 화이트를 샀고 이 색상이 가장 잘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애교살을 한번 그려주도록 할게요. 약간 이렇게 말 그대로 파인 화이트. 약간 핑크랑 흰기가 도는 펄떼기입니다. 이것도 눈두덩이에 발라볼게요. 아, 왜 부드럽고 자연스러운데 왜? 아니, 왜 좋은데? 와. 근데 이거 진짜 완전 흰기라 이거 애교살 그냥 흰기로 빵 넣는 거 좋아한다 하면 이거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 제 애교살 보여요, 여러분? 애교살 덕후라면 이거 네, 강추할게요. 그 다음은 이제 애교살 음영 라이너까지 샀어요. 이거 언더까지. 이거 좀 기대되는데 이거는 특이하게 붓펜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자연스럽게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아따, 고마 겁나 자연스럽네. 짠! 이렇게 자연스러워요. 엄청 묽게 나온다. 되게 수채화 붓펜이죠? 그 딱 그 느낌. 되게 괜찮네. 그 다음으로 이제 다이소에서 또 그렇게 유명하고 유명하고 유명하다는 이 마스카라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써볼게요. 여기 적혀있기로는 연장한 듯 아찔한 컬링이라고 <laughs> 적혀있거든요. 아찔한 컬링. 여기 강조까지 돼 있어. 그래서 컬링 브러쉬고 모두 이렇게 눈에 모양에 맞춰서 휘어져 있습니다. 어, 뚱뚱하다. 진짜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리지? 어, 나는 되게 꾸덕한 느낌일 줄 알았는데 엄청 자연스럽게 발리는 마스카라네요. 마스카라는 되게 자연스럽게 발리는 느낌이고 컬링 자체가 이렇게 된 상태로 딱 픽싱해주는 느낌은 아니에요. 살짝 처지는 느낌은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연장만 좀 되는 마스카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짠! 마스카라 완성!
이제 이 상태에서 아이라인으로 넘어갑니다. 아이라인은 그냥 리퀴드 아이라이너 삼천 원짜리 이렇게 뚱땡이 아이라이너로 가져왔고요. 브라운으로 갖고 왔거든요. 되게 뚱뚱하다. 오, 안에도 붓펜 재질. 뭐가 있는 게 아니고 음, 스펀지형 붓펜입니다. 점막도 채워주고 오! 확실히 약간 땅땅한 느낌이다 보니까 점막 채울 때 좋은 것 같아요. 점막 채울 때 이렇게 콕콕콕 찍어서 채우기가 좋고 대신에 꼬리 빼는 게 좀 어려울 수 있다. 날카롭게 샥 빼는 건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반대쪽도 그려볼게요. 짠! 아, 이거 진짜 점막 채우기가 너무 좋은 땅땅한 붓펜이네. 이거 되게 좋네. 앞으로 이거는 점막 채울 때 좀 쓸 것 같습니다. 점 찍거나. 다음은 이제 립인데 블러셔도 다 품절이어서 너무 속상하게도 블러셔를 못 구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립을 바르고 그 립으로 블러셔를 하도록 할게요. 요게 또 그렇게 좋다고들 리뷰가 많더라고요. 핑크 blurring over lip pencil, 이것도 트윙클팝 거 공일 쿨핑크로 샀고요. 약간 누디하면서도 엠엘비비가 살짝 도는 쿨핑크입니다. 이 친구로 오버립처럼 발라줘 볼게요. 일단 부드러워요. 음, 근데 이거 매트라 픽싱 되게 금방 되네요. 그리고 좀 자연스럽게 립 브러쉬로 퍼트려줄게요. 이렇게. 음, 괜찮네. 오버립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특히 매트 립 하시는 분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색상도 핑크인데 약간 누디한 느낌이라 얇게 얇게 바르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립스틱을 샀습니다. 립스틱은 초초 스랩 스위치 온 실키 립스틱 딥 브릭 색상으로 샀고요. 근데 립스틱이 너무 귀여워요. 진짜 내 코만 해. 이렇게 너무 귀엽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를 이 안쪽에만 음파 음파 이렇게 하면 오버립 완성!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얘로 해야 될 것 같아. 얘는 좀 빨갛다. 확실히. 이 친구로 하, 잘할 수 있겠지? 손가락에다가 묻혀서 톡톡톡톡 블러셔 해줍니다. 아, 블러셔 구했으면 딱이었는데. 그쵸? 짠! 그러면은 제가 이 앞머리를 풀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다이소 메이크업이 모두 완성됐습니다. 생각보다 다이소 제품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비싸봐야 오천 원인 제품들이 맞나 싶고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제품들이 굉장히 괜찮았고요. 한 번씩들 사서 사용해봐도 정말 좋겠다. 근데 이제 그중에서 이거는 진짜 꼭 사야 된다는 거 일 등 얘. 트윙클팝 스파클링 아이스틱 공일 파인 화이트 요거는 이건 급하게 밖에 수정 화장 할 때도 뭐 하이라이터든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고 부드럽고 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요 팩트들도 피부 표현이 너무 깔끔하게 잘 됐다. 그래서 요 친구들도 좀 추천을 드릴게요. 반면에 아 이건 좀 애매하다 하는 거는 너무 기대치가 높아서 약간 좀 애매. 근데 자연스럽게 연장되는 느낌만 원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리고 좀 숱도 많아 보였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에게는 약간은 좀 기대치 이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요. 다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이소에 가셔서 한 번씩 사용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